안산에는 사할린으로 징용을 갔다가 귀국한 동포들이 모여 사는 고향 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쓸쓸히 여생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매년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해도 고소한 송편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재문 기자가 전합니다.
복지관 강당에서 한바탕 송편 만들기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백발의 할머니들이 정성스레 떡을 빚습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모양새가 어설픕니다. 이국 땅 사할린에서 나고 자란 할머니들은 송편을 빚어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지난 2000년 귀국한 이후에야 접해본 새로운 문화입니다. 사실 떡보다는 빵이 더 입에 맞을 만큼 러시아 문화에 더 익숙합니다. 딸뻘 되는 봉사자가 도우미로 나섰습니다.
동글리셔서 엄지 손가락을 넣으세요. 엄지 손가락을 넣으셔서 이렇게 홈을 파세요.
맛도 이런 거 못 봤고 하는데 여기 와서 맛도 보고 만들어 보고 그렇게 재밌어요. <laughs> 여럿이 이렇게 앉아 하니까 참 재밌어요.
송편 잔치가 벌어진 안산시 고향마을에는 사할린에서 영구 귀국한 750여 명의 동포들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일제에 강제 징용된 아버지를 따라 사할린으로 가 발이 묶였다가 지난 2000년에야 귀국해 안산에 터를 잡았습니다. 사할린에서는 음력 8월 15일이 아닌 양력 8월 15일을 추석으로 알고 지냈습니다. 이국 땅에서의 추석은 고향의 광복절과 같았지만 조국의 부름은 55년이나 지난 후였습니다.
그러니까 65년도에 박 대통령이 돈을 받았잖아요. 일본에서. 그 돈으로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몇 분 저기 아주 뭐라 합니까, 나이 잡순이들 좀 데려 모시고 오셨으면.
고향 땅을 밟지 못하고 이국 땅에서 숨져간 징용 1세대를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부모들 생각하면 불쌍하지요. 이렇게 좋은 데 못 나와서. 저는 정말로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고향 땅에서 맞은 12번째 추석, 지역사회의 관심과 도움으로 쓸쓸하지만은 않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